여보세요. 날씨 맑음입니다. 공부하러 갑시다. 자, 이번 시간에는 나무 공부 첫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공부는 좀 무거운 주제이긴 하죠. 하지만 야생화를 공부를 하거나 야생화를 배워보고 싶은 분이거나 나무를 좀 배워보고 싶으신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고자 약간의 공부방이라는 어떤 그 큰 타이틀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나무나 아니면 풀, 이런 야생화 이런 것에 조금 친숙해지고 또 익숙해지게 되면 더 자주 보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만들어 보기 위해서 일단 공부방을 한번 좀 시작을 해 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의 많은 호응이 좀 있으시길 좀 바라고요. 자, 오늘은요, 첫 시간인데 나무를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용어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 용어 때문에, 이 식물의 용어죠. 식물 용어. 우리가 이제 사람이 살면서도 살아가는 과정에서 어린아이 때부터 유아, 그러니까 영아 때부터 시작해 가지고 제일 먼저 배우는 게 이제 말이고, 그 말 속에는 단어가 있어요. 그 단어의 어떤 의미를 또 서로 공유를 해요. 같은 의미로 공유를 해야지만 당연히 같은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단어를 공유를 하고 그 단어에 대한 그 용어죠. 용어라고 하기도 하는데 그 용어에 대한 그 의미도 같이 공유를 하게 되죠. 그러면서 소통이 일어나게 됩니다. 근데 그 용어가 같지 않으면, 동일하지 않으면, 상대와 동일하지 않으면 다른 얘기를, 똑같은 단어를 써도 다른 얘기를 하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용어는 기호이지만, 기호입니다. 그러니까 언어라는 것, 그 다음에 글씨라는 것, 이런 것들이 다 기호예요. 기호이지만 기호를 우리는 약속을 했습니다. 자, 나무라는 건 이렇게 생긴 거야. 이게 나무야 라고 했어요. 근데 눈으로 봤을 때 이거야 라고 했지만 말로 설명할 때는 나무는 이 부분은 무엇이며 이 부분은 무엇이고 얘는 뭐고 기타 등등. 또 더 자세히 들어가면 여기에 들어가 있는 이 허연 부분, 그 다음에 옆으로 이렇게 뻗어 있는 이 허연 부분, 그리고 뒤에 있는 거, 그리고 이 사이에 있는 이 작은 것들, 작은 거, 이런 거를 다 무엇이라고 하느냐는 거죠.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다 규정을 해놨습니다. 마찬가지죠. 여기 보면 이렇게 뾰족하게 튀어나온 게 있죠. 그죠? 저걸 우리 뭐라고 했을까요? 예, 가시라고 했어요. 가시. 그죠? 예, 그렇게 가시라고 한 거는 그 가시라고 한 걸 우리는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뾰족하게 생기고 찔리면 아프다 라는 것으로 아마 규정을 해놨을 거예요. 자, 그렇게 공유를 해야지만 무엇을 하든, 공부를 하든 아니면 무엇을 보든 아니면 이야기를 하든 간에 공감이 되고 공유가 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거를 전체적으로 다 본인이 받아들였으면, 아, 나는 이해했어 라는 기준으로 그런 생각을 갖고 서로 소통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소통이 끝나고 나면 그 다음에 생기는 것이 호감입니다. 감정이 생겨요. 그것이 사람이든 아니면 동물이든 간에 상관없이 감정이 생기게 되고요. 그 감정에 따라서 좋고 나쁨이 결정이 되는 것이죠. 또 좋았다가 또 나쁜 것으로 변할 수도 있고 나쁜 것이 좋은 것으로 변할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 어린아이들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하룻강아지라는 그런 의미에서의 그런 녀석들은 범 무서울 줄 모르죠. 범이 뭔지 모르니까, 얼마나 크고 얼마나 무서운지를 모르니까. 하지만 이제 커가면서 알아가면서 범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알죠. 그래서 나온 속담이 하룻강아지 범 무서울 줄 모른다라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어쩌면 알면 알수록 우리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면 알수록 더 무서워질 수도 있고요. 더 두려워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더 좋아질 수도 있고 더 나빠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공부를 위해서는요, 공부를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용어부터 먼저 배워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은 제가 설명하는 거, 제가 해설하는 거, 그렇게 해설하는 것들에 대한 이해가 조금 더 쉬워지고요. 소통이 잘 된다는 거죠. 제가 아무리 쉬운 얘기로 이야기로 푼다고 이렇게 해설을 한다고 하더라도 용어가 이해가 안 되고 또 문장이 이해가 안 되면 그 해설은 빵점이죠. 그래서 가능하면 용어를 이해를 하고 문장을 이해하고 하는 것들에 대한 어떤 약속이 분명히 있어요. 그거를 지금부터 오늘 이 시간부터 한 3회에 걸쳐 가지고 용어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나무인데요. 나무의 가장 기본적인 거를 먼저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거, 나무를 한 두 번 정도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풀을 할 거예요. 그래서 그런 용어를 같이 얘기하다 보면 아하, 이렇구나 라고 아마 이해가 되는 부분이 많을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나무에 대해서 간단한 용어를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기둥으로 서 있는 이 나무, 이름을 사실 몰라도 상관없어요. 이 나무의 이름은 사람이 붙여놓은 거고요. 이러이러한 나무로 하자라고 약속을 한 거예요. 하지만 이제 모든 나무가, 이쪽에도 나무, 작은 나무가 있습니다만 저쪽에 잣나무도 있고 많아요. 저 나무들의 공통적인 부분이 있다는 거죠. 그게 바로 뭐냐? 예, 나무의 구조를 먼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나무의 구조는요, 첫 번째 이렇게 줄기가 있죠. 네, 줄기 있습니다. 그 줄기 끝에는 뭐가 있죠? 땅 속에 안 보이잖아요. 그죠? 뿌리가 있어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게 뭐죠? 예, 잎이에요. 우리 나뭇잎이라고 얘기하죠. 잎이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와서 보면 줄기 있고요. 그 다음에 잎이 있고요. 두 가지 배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거 뭐죠? 가지라고 해요. 가지. 자, 이 부분은 가지예요. 이 가지는 줄기와 동일한 의미로 사용을 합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요, 가지도요 줄기의 일부예요. 우리는 이거를 소지라고 얘기해요. 큰 뜻에서 줄기에서 뻗어나온 걸 소지라고 얘기하고요. 이 소지를 그냥 통상적으로 우리가 나뭇가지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줄기입니다. 줄기. 그 다음에 가지 또는 소지, 그 다음에 잎이에요. 자, 큰 측면에서 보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거와 요거, 가지와 줄기는 같은 녀석이고 잎은 또 다른 녀석이에요. 그래서 줄기와 가지는 하나, 잎 하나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저 밑에 있는 뿌리, 네, 뿌리고요. 그 다음에 꽃이 있습니다. 근데 꽃은 지금 이 나무에서는 볼 수가 없고요. 꽃은 별도로 제가 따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꽃이 있고, 그 다음에 열매가 있어요. 열매.
자, 이제 여기 보면 땅바닥에 떨어진 작년 열매가 있습니다. 열매의 흔적도 있고 열매도 있습니다. 자, 요게 요런 거, 요런 거, 자, 요런 것들 열매죠. 여기도 열매 있죠. 요렇게, 예, 도토리라는 우리 열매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네, 많습니다, 되게. 또 이렇게 이제 산딸나무처럼 이런 열매를 또, 예, 볼 수가 있고요. 열매는 물론 나무마다 수종마다 다 다르게 나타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나무 구조 중에서 마지막으로 소개할 게 이제 꽃이죠. 예, 이거 지금 배롱나무 꽃인데요. 이게 꽃입니다. 이거는 꽃망울이고요. 아직 터지지 않은 꽃망울이고, 여기 뭐 꽃이 있고, 그 다음에 잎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가지죠. 여기 줄기고요. 줄기가 이렇게 세 개가 뻗어나갔고요. 그 다음에 밑에 뿌리가 있을 거고요. 이 나무는 이제 아직 열매가 맺혀지지 않았습니다. 꽃이 피고 열매가 맺혀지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어떤 용어들을 갖고 있어요. 자, 이 부분은 대부분 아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다섯 가지 구조, 꽃, 그 다음에 잎, 줄기, 그 다음에 뿌리, 열매, 이 다섯 가지의 구조 중에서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오늘은 줄기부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예, 오늘은 시간은 줄기만 먼저 얘기해 드리고 다음 시간에 다른 부위를 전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줄기는요, 기본적으로 껍질로 되어 있습니다. 바깥이 보이시죠? 네, 이게 껍질입니다. 그리고 이 껍질은 이렇게 굴곡이 지고 터져 있기도 합니다. 또는 배롱나무처럼 이렇게 말짱하게, 네, 말끔하게 터져 있지 않고 딱딱한 형태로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배롱이나 아니면 단풍나무 같은 경우가 터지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이 껍질을 다른 말로 수피라고 얘기도 합니다. 용어가 그렇습니다. 껍질은 우리말이고 수피는 한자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이 껍질의 경우에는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층층이로 아마 보이실 거예요. 그죠? 몇 개의 층으로 이렇게 이루어졌어요. 이 몇 개의 층으로 이루어진 이 성분이 뭐냐면요, 코르크 아시죠? 우리 와인 먹을 때 따는 그 코르크, 그 코르크 층이라고 얘기합니다. 코르크 층. 그럼 이 층이 왜 생긴 거냐? 여기 있는 층이, 이 층은요, 1년에 한 번씩 자란 것을 얘기합니다. 즉 다시 말해서 껍질도 자라기 때문에 그 껍질만 봐도 아, 이 나무가 몇 년이 됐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게 나무가 주는 일종의 어떤 정보입니다. 그래서 이 껍질 성분은 코르크고, 코르크는 이렇게 표시를 냅니다. 갈라지면서. 그리고 그 코르크는 나이테처럼 층을 갖고 있다는 거죠. 수피에서, 즉 껍질에서 이런 정보를 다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줄기에 대한 또 다른 정보, 가지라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습니다. 이 가지, 그죠? 자, 이 가지고 뭐 작은 걸 소지라고 얘기합니다. 또 아주 굵은 거, 저렇게 굵게 생긴 것도 다 가지입니다. 줄기의 일종이에요. 줄기와 마찬가지의 개념이에요. 이 줄기가 갖고 있는 이 특징 중에 하나는 이렇게 가지를 뻗어 가지고 잎을 많이 달 수 있도록 하거나 햇빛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어떤 요건을 만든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줄기가 하는 역할입니다. 이럴 때 이 줄기에는요, 무엇이 나타나냐면 보시다시피 잎을 달 수 있는 그런 어떤 성분을 이 안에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잎이 갖고 있는 어떤 이 가지가 갖고 있는 어떤 가장 큰 기능 중에 하나는요, 잎을 만들어낼 수 있는 성분을 담고 있다는 것이고, 그 잎이나 이 가지의 어떤 크기나 모양이나 이런 거에 따라 가지고 나무의 전체적인 모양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줄기가 하는 역할이에요. 자, 여기까지만 일단 하고요. 또 여기는 지금 이 참나무 같은 경우는 없습니다만은 이 줄기에 이제 피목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찾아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벚나무입니다. 벚나무를 보게 되면 아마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 자, 이렇게 이제 약간 우둘두둘하게 튀어나오고, 그 튀어나온 것에 약간 구멍이 뚫린 것처럼 보여요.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게 이제 피목이라 그래요. 피목이라고 하는 거는 피는 이제 가죽이잖아요. 껍질을 얘기합니다. 가죽에 눈, 이렇게 눈목잘 써가지고 피목 이렇게 하는데, 이거는 껍질 숨구멍이라고 보시면 돼요. 껍질 숨구멍. 다시 말해서 용도가 뭐냐면 이 안에 이 형성층이라는 게 있어요. 살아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 살아있는 부분이 어떤 생명작용을 할 때, 생명기작을 할 때 발생되는 그 안에서, 이 몸속 안에서의 어떤 가스라든가 이산화탄소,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바깥으로 빠져나오도록 그렇게 만들어진, 빠져나오도록 나무가 구멍을 뚫어놨어요. 그래서 안쪽에 있는 가스가 바깥쪽으로 나올 수 있도록 해놓은 것이 바로 이 기공, 저기 기공이 아니라 피목입니다. 네, 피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피목은요, 나무마다 좀 다르고요. 피목이 없는 나무도 있습니다. 자, 그 없는 나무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은행나무의 경우에는 거의 피목이 보이질 않아요. 단지 갈라진 게 있습니다. 저 갈라진 틈 사이로 결국엔 공기가 빠져나온다는 얘기거든요. 결국은 여기는 이 은행나무 같은 경우는 피목이 별도로 보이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갈라진 틈이 결국은 피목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팥배나무입니다. 팥배나무는 여실히 보이시죠? 예, 다이아몬드 모양의 그런 피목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배롱나무입니다. 배롱나무는 거의 피목이 없습니다. 그래서 엄청 딱딱합니다. 이렇게 없는 녀석도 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아주 자세히 보면 미세한 그런 피목이 있다라는, 그런 글도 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육안상으로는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참나무의 경우, 자, 참나무의 경우에는 이렇게 갈라진 정도가 있기 때문에 이 갈라진 틈 사이로 가스가 빠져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가스가 빠져나오는 또 한 가지는 이렇게 가지가 잘려서 나간 경우에 이 사이에 틈이 있습니다. 그 틈 사이로 빠져나오는 경우가 또 있고요. 대부분의 어떤 불필요한 그런 가스는 잎을 통해서, 이런 잎을 통해서 주로 많이 나가게 되는데, 그 피목의 경우에는 부득이하게 이 몸속에, 이 줄기 몸속에 만약에 그런 이산화탄소나 이런 것들이 불필요하게 있다 그러면 빼낼 수 있는 그러한 일종의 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줄기에 대한 얘기는, 더 깊은 얘기는 또 다르게 다른 모습으로 또 여러분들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줄기는 이거 말고 줄기를 잘랐을 때 나이테부터 해가지고 그 안에 들어있는 뭐 형성층, 그 다음에 물관, 체관 등등등 기타 여러가지, 여러분들이 보시면 조금 호기심이 갈 수 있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것도 소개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줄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